이게 공포게임이 아닐 거라는 저들의 구라를 믿은 나는 멍청. Shit. 이렇게. Hi.
The nation's favorite toys were created.
안녕하세요.
Playtime Co. is now offering factory
Oh shit, 뭐야?
아, 이거 너무 무서워.
tours at just $2.99 a person.
야, 너무 이거 무서운 게임 같아 보이지 않냐?
An entire hour in the most magical toy factory on earth.
어. 아, 이거 인형 만드는
What are you waiting for?
인형 만드는 게.
Come visit the factory.
이것도 하는 거야 지금?
응, 녹화.
아니!
저기요, 저기 앉으세요.
이거 웃긴 게임 맞아요?
맞아요.
제가 박장대소 할 거라며요.
네.
박장대소 안 하면 여기 있는 조명 어떻게 되는지 알죠? 이거 약간 에반 것 같아, 게임이.
야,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 그 어.
프레디? 아니, 어?
그것도 신작 나온대.
아, 진짜?
그 늑대가 제일 빠른 거 아니야?
그랑 전혀 달라.
무서운 거 아니지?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아니에요.
전기세 아껴.
아, 너무 무서워. 이거 나 쳐다보는 것 같지 않냐, 이거?
어우, 어우, 뭘 봐?
아닌데.
아니 눈이 저렇게 달려있으니 당연히 쳐다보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 아니야?
이 두, 근데 또.
어우, cat. 어, 뭐야?
뭐야?
있었어?
아니, 왜 아무도 없는데 이게 지 혼자 돌아가? 마! 니 안 멈추라! 아!
기억하는데?
저, 핑, no, 빵.
넌 이거 봤어? 게임 그거를?
오!
어디 뭐?
나와, 이 새끼야!
멀리. 킹 만들어.
또 영어 나오는 거 아니야?
또 영어 나오겠는데? 무서운데?
어, 게임, 게임.
뭐야, 저거?
아까 그 손 모양 있었는데?
오!
아.
오.
진짜 쓸모없다. 지가 가서 갖고 오면 되지.
그니까. 그니까. 그 조그만 안 움직이려고 그냥 아주 그냥 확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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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머.
그만큼 조심하시라는 거지.
그거 아님?
어머! 어?
그 빨간 손은 왜 안 보여?
어머! 어머! 이걸 되는 건가? 오! 오 shit, oh shit, oh shit, oh shit.
어, 뭐야, 방금 뭐야?
뭐야? 뭐야?
방금 렉 걸린 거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무슨 lag 이렇게. 안녕히 계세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여기 있네. 나가는 표시. <laughs> 안녕히 계세요. 문 열어.
못 가.
저기 가도 아무 일도 없거든요.
이거 이렇게 뒤돌았다 가면 슉. 오, 슉. 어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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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무서웠어. Hi.
Hi.
하이파이브.
하이파이.
야, 저 새끼 입 벌려서 우리 먹는 거 아니야?
어디까지 나와?
Oh, shit.
자꾸 제 뒤로 가지 말라고.
잠깐만요.
갈 수 있냐?
우와.
야, 근데 이 열쇠 아까부터 있었어?
아니?
모르겠는데.
없었지 아까.
아우, thanks.
<laughs> 아, 정말 친절하네. Thanks. 이 새끼 원래 여기 이렇게 망치 들고 있었냐? 이제 모든 게 다 무서워. 확 확 그냥 확.
나도 망치 있다.
나도 이따 망치.
나 불주먹임.
어? 확 너 여기서 꼼짝하지 마라, 알았어? 가만한다 이 큰.
오기만 해요. 스텝.
왜 열린?
아니, 열쇠를 갖고 왔으니
나 열쇠 있었잖아.
아,
어, 뭐야, 충전?
이거에서 연결하는 거야, 딴 데다가.
에? My 팔을?
예.
어, 여기 없다.
오.
빠진 거야?
아니, 된 거 같은데? 그러니까 가자지.
이게 공포 게임이 아닐 거라는 저들의 구라를 믿은 나는 멍청. Shit.
거짓말 좀.
Holy moly, guacamole. 아. 이거 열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갑자기 손을 대고 나니까 드네.
어, 밝은?
Make a friend.
뭐였어?
오.
한 번에 해야 돼.
음.
아.
오, 아이고. 아, 참.
아니, 배송 똑바로 안 해, 이 새끼야?
어!
오, 예.
어, 저거 두 개 다 열어버리면.
에? 타입.
단 거, 단 거.
앵거.
안 거, 안 거.
윙.
여기.
됐다.
오케이.
와우.
나와, 나와.
걔 잘하시던데 계속 하세요.
음.
아, 싫어요.
퍼즐은 끝났어.
아, 싫어요. 아, 진짜 개빡치네.
아.
이.
아하.
안 눌린 거 아니야?
엥?
안 놀려.
이거 아니야?
그래도 놓으면 돼? 나 이제 탈출할 수 있는
무서워.
Yes, yes.
거 아니야?
깜짝이야.
난 이제 도망갈래.
그 직진하시라고요.
아, 너무 싫어.
어서 와. 앞에서 와, 뒤에서 와.
아니, 걸로 가시면 안 됩니다.
쫓아와, 쫓아와?
좀 봐줄래, 뒤를 좀? 주영이 무슨 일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여기 내가 본 거긴가? 응. 어.
아, 제발 잘해줘.
자, 그래, 가보자고.
근데 그거 지 혼자 움직이는 거 아니야? 그거 타면?
아니야, 얘가 계속 조종해야 돼.
아, 그거 시프트 하고?
응, 내가 뛰고 있었어. 가자, 가자.
내가 말했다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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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 근데 나 길치라서 이게 방향을 모르겠다니까? 큰일 났어.
이게 방향이 계속 수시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어, 조용. 무서운데 이제.
아니, 너무 빨리 바꾸셨는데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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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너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뒤쓰면 어떡해?
너무 무서워.
가.
있어 기 오른쪽으로 가라고.
아 오른쪽으로 가라고?
탈출이다.
빨리 뛰어 이 미친 아저씨야.
왼쪽, 왼쪽. 잘 왔는데.
아 혈압 올라.
나 소름 다 돋았어 지금.
누가 소리 안 지른다 하지 않았나?
나 안 질렀어. 마지막에 약간
자기가 무슨 소리 내고 있는지 모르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 내가 본 건가?
나 마지막에만 질렀어.
본인에게서 나온 소리 못 들으시나요?
나 마지막에만 질렀는데?
내 옆에서 비명 소리,
<laughs> 질렀잖아.
그러니까 마지막에만 너무 밝은데 얼굴이 잘 보여서.
내 옆에서 계속 비명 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 나갔다. 야야야야, 얘 또라이야. 오, 와. 어?
미안해, it's okay. 아이, 기다려, 들었어? 뒤 들어봐.
근데 몰라.
이제 뭐 뛰고 있는 거야?
어, 뛰고 있는
아, 뜯어봐, 뜯어봐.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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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아니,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머리. 아니, 아니, 여기 뒤에, 뒤에, 뒤에.
머리 위에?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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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와, 씨, 와, 씨, 와, 씨, 뭐야, 튀어야 돼?
아, 죽었어.
별거 아니네.
그러니까 야, 뭐 재밌다.
어.